미니인터뷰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포천시의회 손세화의원을 만나 계절근로자제도의 내용과 올해 활동 계획에 대해서 들어봤습니다.
제가 지난 3월에 출마 선언을 하면서 시민 여러분께 약속드렸던 네 가지가 있습니다. 시의원의 역할에 충실하겠다는 것인데요. 첫 번째는 조례 제정, 그리고 두 번째 행정사무감사 잘하고, 세 번째는 예산을 충실히 잘 다루고, 네 번째는 시민들과 잘 소통하면서 집행부와 소통의 창구 역할을 하겠다는 그런 것이었습니다. 지난 의정활동을 돌아보면 첫 번째로는 포천시 청년기본조례 제정을 통해서 포천 시민의 23%인 3만 5천여 명의 청년들의 권익 증진을 위해서 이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앞으로도 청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할 수 있었다는 것에 기쁨을 느낍니다. 또 두 번째로는 행정사무 감사를 하면서 보건소의 의약품 관리가 소홀하다는 것을 지적했고, 또 하루에 한두 명 정도밖에 이용하지 않는 보건소를 보면서 이용을 어떻게 하면 좀 효율적으로 할 수 있나 그런 것들에 대해 대안도 함께 제시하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. 또 세 번째로는 예산을 다루면서 불필요한 예산을 삭감하기도 했지만 또 필요한 예산이 반영이 안 됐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집행부에 강력하게 요구해서 이런 예산이 필요하다라는 것도 피력을 했습니다. 그 결과 이동면 도시재생 관련해서 활성화 수립 용역을 이번 해에 해야 된다. 이동면도 도시재생을 통해서 포천시의 활력을 불어넣어야 한다. 그래서 이번 추경 예산에서 2억 원의 용역 예산이 올라왔는데 이런 점이 좀 반영이 되어서 의미 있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여태껏 포천시에서 시행하지 않았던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를 포천의 농가와 함께 이야기하면서 집행부와 몇 달 동안 소통하고 어렵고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시켜가면서 도입하게 된 것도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. 송우리의 43번 국도 확포장 왜 이렇게 늦게까지 안 하고 있느냐, 왜 이렇게 진척이 없느냐, 이 부분에 대해서 집행부랑 계속 지속적으로 소통하면서 이에 대해서 좀 반영해야 할 것 같고요. 요새 가산면에 가면 악취 문제로 많이 고생하고 있는 시민들이 가농바이오 악취 문제 해결해달라 이 민원이 좀 많이 강력하게 들어와서 요것도 집행부랑 상의하고 있습니다. 또 송우리에 전통시장 지금 많이 침체되어 있는데 의정부의 제일시장 같은 거 벤치마킹해서 좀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에서 그렇게 접근하고 또 공영주차장도 필요하다라는 의견 지금 수렴 중이고 또 지속적으로 주차난에 시달리고 있는 송우리 주공 2단지나 우정아파트 주차장 설립 문제에 대해서도 지금 민원 해결 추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청년 기본 조례 제정을 통해서 어떤 기틀을 마련했다면 이제 청년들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분야별로 지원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지금은 청년 농업인 육성과 관련된 조례 제정 준비하고 있고 또 포천시 감염병 관리 및 예방에 관련된 조례 준비 중이고 또 어르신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그와 관련된 조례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요번에 이동면 도시재생대학이 원래는 예산이 아예 집행 반영조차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이동면 도시재생대학을 시작하면서 주민협의체도 구성하고 또 이것 관련해서 이제 주민들이랑 소통하면서 집행부의 의견을 반영하기도 하고 집행부의 의견을 주민들한테 얘기하기도 하면서 도시재생에 관련된 거 요번에 잘 추진해서 내년에 공모해서 선정될 수 있도록 좀 적극적으로 나서볼 생각입니다. 제가 추진해서 이번에 포천시에 도입하게 된 외국인 계절근로자 제도와 관련해서 4월부터 네팔 외국인 근로자들이 입국을 합니다. 입국해서 포천시 농가의 인력 해소에 도움을 주고 또 무사히 출국할 수 있도록 그 과정 과정마다 신경 써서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또 저희 포천시 청년과 어르신들이 모두 행복한 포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청년들이 매개가 돼서 어르신들이 하기 힘든 일을 하고 또 활력소가 되는 포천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. 포천시에는 청년이 3만 5천 명 정도로 23%를 차지하고 있고 어르신들은 2만 4천 명 정도로 한 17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어르신들을 잘 모시려면 청년들이 기반을 잘 잡고 활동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모두가 행복한 포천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젊고 유연한 사고방식으로 시민 여러분과 소통해왔고 또 강력한 추진력으로 다양한 정책을 포천시에 반영시켜 왔습니다. 이렇게 일할 수 있도록 포천시민 여러분께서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.
또 시정 활동을 시민 여러분께 보고 드리려고 밴드나 SNS를 통해서 계속 진솔하게 소통하고 있습니다. 포천시의 발전은 저와 시민 여러분께 함께 해주실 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속적으로 같이 소통해 주시고 SNS에 손세화를 검색해 주시고 함께 늘 이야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